저는 평생 버려진 아이라고 믿었습니다. 제 인생은 고아원 앞 계단에서 시작됐습니다. 1995년 봄, 비가 내리던 밤이었다고 합니다. 누군가 저를 담요로 꽁꽁 싸서 고아원 문 앞에 두고 갔고 저는 울고 있었다고요. 그때 제 곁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딱 하나, 종이 한 장이 전부였다고 합니다. 아이 이름은 준호. 1995년 3월 15일생. 부디 잘 키워주세요. 죄송합니다. 그게 제 첫 번째 가족이었습니다. 종이 한 장, 그리고 죄송합니다라는 말. 제 첫 기억은 5살 때쯤입니다. 고아원 마당에서 그네를 타고 있었어요. 그때 한 아이가 제게 묻더군요. 준호야, 너 엄마는 언제 와? 저는 대답을 못했습니다. 엄마가 뭔지도 잘 몰랐으니까요. 그 아이는 자랑하듯 말했습니다. 우리 엄마는 다음 주에 와. 내 생일이라 케이크도 가져온대. 그 순간 처음 알았습니다. 아, 다른 애들한텐 엄마가 있구나. 그럼 나는 왜 없지? 그날 이후부터였습니다. 저는 엄마라는 단어만 들으면 가슴이 허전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저녁 원장님이 저를 원장실로 불렀습니다. 원장님 이름은 최영숙. 고아원 아이들에겐 엄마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원장님은 저를 무릎에 앉히고 조심스럽게 물으셨어요. 준호야, 엄마 궁금하지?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원장님은 잠시 침묵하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준호 엄마는 지금은 준호를 키울 수 없는 사정이 있으셔. 하지만 분명히 준호를 사랑하셔. 그래서 여기 맡기신 거야. 저는 눈을 반짝이며 물었죠. 그럼 언젠간 오세요? 원장님은 창밖을 바라보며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글쎄, 오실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 하지만 준호 엄마는 분명히 준호 생각하고 계실 거야. 저는 그 말을 이렇게 받아들였습니다. 아, 엄마는 나를 버리고 떠났구나. 그리고 다시는 안 오시는구나. 그날부터 제 마음속엔 한 문장이 박혔습니다. 버리고 떠났구나. 초등학교 2학년 운동회 날이었습니다. 운동장은 부모들로 꽉 차 있었고 아이들은 다들 도시락을 들고 뛰어다녔습니다.
부모님 손잡고 달리기 종목이 있었는데 선생님이 제게 말했어요. 준호야, 너는 원장 선생님 오시면 같이 뛰자. 저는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안 뛸래요. 구경만 할게요. 운동장 구석에 혼자 앉아 다른 애들이 엄마 아빠 손잡고 달리는 걸 봤습니다. 그때 누군가 도시락을 내밀었어요. 준호야, 우리랑 같이 먹자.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자존심이 상했던 건 아닙니다. 그냥 부끄러웠습니다. 제가 그 자리에서 너무 작아진 느낌이었거든요. 명절은 더 힘들었습니다. 추석이나 설이 되면 고아원 아이들 중 절반은 친척집이나 위탁 가정에 갑니다. 하지만 저는 늘 남았습니다. 고아원 거실은 텅 비고 TV에서는 가족 드라마가 나오고 드라마 속 할머니는 손주에게 세뱃돈을 줍니다. 저는 리모컨을 잡고 TV를 꺼버립니다. 그리고 침대에 누워 천장만 봅니다. 그때마다 생각했죠. 내 엄마는 지금 뭐하고 계실까? 나 생각은 하실까? 그런데 그 질문은 언제나 답 없이 돌아왔습니다. 초등학교 졸업식 날이었습니다. 학부모들은 사진을 찍느라 분주했고 저만 혼자 졸업장을 받았습니다. 단상에서 내려오는데 친구 하나가 달려왔습니다. 준호야, 우리 가족 사진 같이 찍자. 친구 엄마가 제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어요. 준호야, 중학교 가서도 공부 열심히 해. 저는 네, 감사합니다라고 말했지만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만약 내 엄마가 있었다면 나도 저런 말을 들었을까? 그날 고아원으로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원장님께 물었습니다. 원장님, 제 엄마는 정말 안 오시는 거예요? 원장님은 한참 침묵하더니 말했습니다. 준호야, 엄마 생각은 이제 접어라. 내가 훌륭하게 자라는 게 엄마한테는 더 기쁜 일이야. 저는 그 의미를 몰랐습니다. 그저 이렇게 생각했죠. 아, 원장님도 모르시는구나. 중학교에 들어가면서 저는 삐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공부를 열심히 해서 뭐하나. 어차피 대학도 못 가는데. 친구들은 학원을 다녔지만 저는 그럴 형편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길로 빠졌습니다. 담배를 피우고 수업을 빼먹고 싸움도 했습니다. 선생님이 저를 붙잡고 말했습니다. 준호야, 너 이러면 안 돼. 저는 비웃듯 말했죠. 무슨 미래요? 저 고아원 출신인데요. 어차피 대학도 못 가는데 왜 공부해요? 그날 원장님이 저를 불렀습니다. 원장님이 그렇게 화내는 건 처음 봤습니다. 김준호, 고개 들어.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원장님은 한숨을 쉬더니 목소리가 조금 부드러워졌습니다. 준호야, 엄마 없는 게 억울한 거 안다. 부모 없이 자라는 게 힘든 것도 안다. 하지만 그게 내가 망가져도 되는 이유가 아니야. 오히려 더 열심히 살아야 돼. 그래야 나중에 내 엄마를 만나도 떳떳하지 않겠어? 저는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제 엄마요? 원장님, 제 엄마는 저를 버렸잖아요. 만날 일도 없어요. 원장님은 무언가 말하려다 멈췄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래도 준호야, 너는 훌륭한 사람이 돼야 해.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너 자신을 위해서라도. 그날 이후 저는 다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 저는 달라졌습니다. 담배를 끊었고 도서관에서 독학했습니다. 새벽 5시에 일어나 책을 읽고 밤 11시까지 문제집을 풀었습니다. 성적은 조금씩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담임 선생님이 말했어요. 준호야, 이 성적이면 서울에 있는 대학도 가능하겠다. 저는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선생님, 저는 대학 못 가요. 왜? 돈이 없어요. 수능을 치르고 난 어느 날 원장님이 봉투 하나를 꺼냈습니다. 준호야, 원서 써라. 저는 말했습니다. 원장님, 등록금이 없잖아요. 원장님은 조용히 웃으며 말했어요. 그건 걱정 마라. 누군가가 내 학비를 지원하겠다고 했어. 저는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누구요? 제가 인사라도 드려야. 익명이야. 조건도 없어. 그냥 내가 공부하는 걸 보고 싶다는 거야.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누가 왜 나 같은 애한테? 그때 저는 생각했습니다. 지역 장학재단이거나 어떤 후한 기업인이겠지. 어머니일 거라곤 단 1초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합격 통지서를 들고 원장실로 뛰어들어갔습니다. 원장님, 붙었어요. 원장님은 저를 꼭 안아주며 말했습니다. 잘했다, 준호야. 정말 잘했어.
그런데 원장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원장님이 누군가의 눈물을 대신 흘리고 있었다는 걸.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환영회, 동아리, MT. 모든 게 새로웠습니다. 하지만 늘 눈치를 봤습니다. 친구들은 부모가 용돈을 주지만 저는 그럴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습니다. 편의점, 음식점, 과외. 할 수 있는 건 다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또 일어났습니다. 2학년이 되던 해 원장님께 전화가 왔어요. 준호야, 내 통장 확인해 봐라. 확인해 보니 100만 원이 입금돼 있었습니다. 입금자는 익명. 그 뒤로도 반복됐습니다. 제가 맹장염 수술을 했을 때 병원비가 이미 납부돼 있었고 졸업 논문 준비로 책값이 필요할 때도 어김없이 돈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점점 혼란스러웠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지? 왜 나를 이렇게까지 도와주지? 원장님께 물었습니다. 원장님, 정말 누군지 모르세요? 원장님은 잠시 침묵하다 말했습니다. 모르겠다. 하지만 분명한 건 그 사람은 내가 잘 되길 진심으로 바라고 있어. 저는 마음속으로 매번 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만약 내 엄마가 살아있다면 나도 이렇게 도와주실까? 그리고 곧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엄마는 나를 버렸어. 그럴 리 없어. 군대에 갔습니다. 훈련소에서 원장님 편지가 왔습니다. 준호야, 건강히 잘 있거라. 내 간식비는 내가 보낼게. 저는 거절했습니다. 원장님, 괜찮아요. 제 월급으로 충분해요. 그런데도 매달 간식이 도착했습니다. 전우들이 말했어요. 야, 너 부모님 진짜 좋다. 매달 이렇게 보내주시네. 저는 웃으며 대답했지만 속으로는 생각했습니다. 원장님이 어떻게 매달 이런 돈을. 혹시 그 익명의 사람이 또. 제대 후 졸업하고 작은 회사에 취직했습니다. 첫 월급날 원장님께 전화를 했습니다. 원장님, 저 첫 월급 받았어요. 찾아가도 될까요? 원장님을 찾아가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원장님, 그동안 감사했어요. 이거라도 받아주세요. 원장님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준호야. 이건 네가 가져라. 내가 더 필요할 거야. 저는 마지막으로 물었습니다.
원장님, 제 엄마 혹시 어디 계신지 아세요? 원장님은 망설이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준호야, 엄마는 분명히 내 곁에 계셔. 내가 모를 뿐이지. 그 말이 그때는 이해가 안 됐습니다. 곁에 있다고? 어떻게? 2024년 11월 어느 날 오후 3시였습니다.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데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원장님이었습니다. 여보세요, 원장님? 원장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준호야, 지금 당장 서울대병원으로 와라. 내 어머니가 쓰러지셨다. 저는 얼어붙었습니다. 네, 어머니요? 원장님은 급하게 말했습니다. 내 엄마야. 김순자 씨, 뇌출혈로 쓰러지셨어. 의식이 없으셔. 설명은 나중에 할게. 빨리 와라. 전화가 끊기고 저는 한참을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30년 만에 갑자기 나타난 엄마. 그런데 그 엄마가 지금 죽어간다고요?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그리고 분노가 올라왔습니다. 왜 이제 와서? 왜 하필 지금? 나를 버려놓고. 감정이 뒤엉킨 채 저는 택시를 잡아탔습니다. 택시 창밖으로 서울거리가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기사님이 물었습니다. 손님 급하신가 봐요. 저는 겨우 말했습니다. 네. 어머니가 위독하대서요. 입 밖으로 어머니라는 말을 하는데 목이 꽉 막혔습니다. 저는 한 번도 그 사람을 어머니라고 불러본 적이 없었거든요. 병원 복도에서 원장님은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눈이 퉁퉁 부어 있었고 옆에는 작은 보자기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원장님이 중환자실을 가리켰습니다. 저기 계셔. 유리창 너머로 작고 마른 할머니가 누워 있었습니다. 낡은 청소부 유니폼이 의자에 걸려 있었습니다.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저 사람이 내 엄마. 원장님이 제 손에 보자기를 쥐어줬습니다. 이거 봐라. 내 엄마가 평생 모아두신 거야. 보자기를 풀자 영수증이 우수수 쏟아졌습니다. 대학 등록금, 병원비, 생활비, 송금 내역, 군대 간식비, 졸업 축하금 모두 익명으로 처리돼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 다리가 풀렸습니다. 이게 다? 원장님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내 엄마는 30년 동안 단 하루도 너를 잊은 적이 없어. 영수증 맨 아래 편지 한 통이 있었습니다. 떨리는 필체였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편지를 읽기 시작했습니다. 아들 준호에게. 엄마 얼굴 기억 안 나지? 당연해. 엄마도 내 얼굴 똑바로 본 게 고아원 앞에 너를 두고 간 그날뿐이야. 그 문장을 읽는 순간 가슴이 찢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엄마는 가난했어. 너를 키우면 넌 평생 가난하게 살 거야. 차라리 고아원에서 자라면 당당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엄마는 새벽 4시에 일어나 지하철역 화장실을 청소했고 낮엔 설거지하고 밤엔 빌딩 청소를 했어. 3교대로 일했어. 하루 4시간 자면서. 왜 그렇게 일했냐고? 내 학비를 보내야 했으니까. 저는 편지를 읽다가 숨이 턱 막혔습니다. 원장 선생님께 부탁했어. 제발 준호한테는 말하지 마세요. 제가 누군지 절대 말하지 마세요. 엄마가 널 버린 줄 알고 살아가는 게 가난한 엄마를 원망하며 사는 것보단 나을 거라고 생각했어. 그리고 마지막 문장이 제 심장을 내려쳤습니다. 엄마는 한 번도 널 버린 적이 없어. 매일 매순간 내 곁에 있었어. 다만 멀리서 지켜봤을 뿐이야. 그 순간 30년의 원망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저는 편지를 떨어뜨리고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엄마, 처음 불러보는 단어였습니다. 중환자실 안으로 천천히 들어갔습니다. 어머니 손을 잡았습니다. 작고 거칠고 주름진 손, 손가락 마디마디 굳은 살. 이 손이 평생 저를 위해 일한 손이었습니다. 저는 어머니 귀에 대고 속삭였습니다. 엄마, 저 몰라서 죄송해요. 엄마가 저를 버린 게 아니란 걸 이제야 알았어요. 사랑합니다, 엄마. 정말 사랑합니다. 어머니는 끝내 눈을 뜨지 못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믿습니다. 제 말을 들으셨을 거라고. 그리고 그날 저는 처음 알았습니다. 버려진 게 아니라 지켜졌다는 걸. 세상의 모든 어머니들이 이런 선택을 할 필요 없는 세상이 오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도 누군가는 멀리서 누군가를 지켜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